잘하는 여자.
야, 다 왔나 보다. 다 왔나 보다.
와우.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볼, 레기, 레기, 볼. 오, 깜짝이야, 씨. 고기를 솔직히 낚시 카페에서 낚시를 해봤거든요. 근데 거기 엄청 잘 잡았어요. 잡힌 거 같아? 다 집중한다고 내 말 안 듣네.
아, 제발 잡혀라. 아, 진짜 잡혀야 되는데. 영지야, 뭐 안 오니?
오, 올려.
벌써 올려요?
잡았다! 잡았다!
와!
<laughs> 일로 와, 임마, 너 임마. 김마, 어이?
저는 아무 느낌이 없네요. 물고기 있네, 안 좋아하나 봐요.
우후후, 또 잡았다.
진짜 잘한다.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강태공입니다.
왜 나는 안 잡히노? 아, 낚시 카페에서 많이 잡았는데. 이 낚시 카페랑 이건 좀 다른 것 같네. 오! 오! 와! 와! 야! 두 마리! 야, 이 봤나? 저 잘하죠? 와, 내 볼레기 잡았다, 또.
아, 저 사투리 봐라.
큰 편이죠?
이건 큰 편이죠.
와. 와!
우와! 대박!
와! 야, 내 무슨, 이거 낚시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볼락 크기 보세요. 내 닮아서 자이언트 하죠? 와, 잡았다.
우와, 언니 또 잡았어!
또 잡았다.
아,
옆에서 막 두 마리씩 올라오고 이러는데 나중에는 멘탈이 붕괴되더라고요, 제가. 아, 진짜 왜 안 잡힐까. 그래서 낚시는 당분간 좀 쉬려고요.
딱 10마리 맞추자. 하나 뜨자.
맞아, 맞아요.
그래.
하나 뜨자!
맞아.
좋다게. 진주 알고 딱 도망가려고 그러네.
미안하다.
우와.
미안해, 가만히 있어.
이런 거 잘 알지.
잘 봐, 잘 봐.
비닐은, 비닐을 손으로 떼줘요, 이렇게.
손으로 안 떼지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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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우. 야, 살아있네. Come on!
아하하, 뭐야. 맛있다.
야.
와.
이 뼈 씹히는 거 맛있죠?
어머, 오늘.
맛있다.
야, 대박이다. 진짜 소주 땡긴다, 정말. 야, 기대된다. 어떤 음식이 나올지 너무 기대된다.
진짜 배고파.
진짜 그지? 자, 들어옵니다, 여러분. 자, 일단 박수로. 자, 드디어 저희가 야, 통영에 와서 우리 저 집밥 고수분들께서 차려주신 야!
이거 다 뭐야?
우와, 상다리 부러지겠다.
와!
우와!
아, 이건 정말 대박이다.
It's too hard to sleep. I got the sheets on the floor, nothing on me. Ooh, just the thought of you gets me so high. So, girl, you the one I want to want it. Get up, get up.
우리가 제일 먼저 뭐부터 먹어볼까요? 우리 굴무침 한번 갑시다.
굴 무침 한번 먹어봐야죠.
굴무침. 요게 또 시금치랑 무쳐진 건데.
듬뿍 한번, 요거 한번.
듬뿍.
저요?
보람 씨 그 시금치 캐온 거잖아요.
오! 우와!
우와!
<laughs>
굴 시금치 무침. 작살나요.
나 먹고 싶어. 먹어도 돼요?
에이.
먹을게요.
에이, 뭐 그렇게까지야.
맞아, 나도.
아니야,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야.
잠깐만. 한번 먹어봐봐.
그지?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야.
야, 언니도 예술이구만. 내가 생각했던 그래, 맞아. 그 무침 맛이 아니야.
핑크 언니.
루나 먹어, 루나.
우와! 여기 굴랑 서울 굴 다르세요. 여기 굴 달아요. 저 계속 굴 먹었어요.
가만히 있어봐. 이번에 그러면 개조개 유곽을 한번 먹어볼까요? 자, 이 개조개 유곽이 뭔지 일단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개조개 유곽. 무슨 유래가 있다면서요, 개조개 유곽.
네.
이거는 옛날에 이순신 장군님이 싸움을
네.
네.
해가지고 이겼다고 이거 장군님만 먹는 기라.
네.
장군님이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구나.
네.
개조개랑 방아랑 땡추 고추랑 된장이랑 파하고 다져가지고 그래가 볶아가지고 껍데기에 담아가지고 그래 또 구워서 석쇠 위에다가.
이거는 들고서 그냥 입안에다 그냥 그렇지, 그렇지.
우와.
냄새 어때요? 냄새 어때요?
야, 죽여요. 진짜. <laughs> 완전 죽여요. 기가 막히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계란도 들어갔죠?
위에.
오, 예리해, 예리해.
오.
아우, 야, 야, 아우.
맛있다.
아, 진짜 맛있게 보인다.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어떻게 맛있어요?
그거 조개 향이나? 개조개 향?
아니, 조개 향이 안 나는데, 근데 해물하고 계란이랑 같이 있으니까 담백하고 또 약간 좀 매콤해요. 안에 고추.
그래서 땡초가 들어갔으니까. 네. 영지 봐, 이제 영지 또 말씀은 눈 또 땡그러진다, 쟤도. 쟤 눈이 커, 쟤, 어?
맛있다.
맛있다, 쟤 눈 커졌다.
맛있다.
눈.
언니, 이거 내 스타일인데. 이거 그거다.
Queen of the city, but she don't believe the hype. She's got her own elevation, holy motivation. So I, hallelujah, I got faith.
이거 볼락이는 우리 통영에밖에 안 나.
볼락이요? 그러니까.
통영에밖에 안 나.
근데 볼락이가 밤에 나가가지고 아침에 들어와. 그러니까 이게 바람둥이라. 볼락이.
아, 바람둥이.
생선이야.
아, 이게 생선계 카사노바네.
생선계 카사노바. 괜찮아.
지금 하라고?
너무 맛있다.
야, 이거. 아이고, 이거 알배기야.
우와!
알이 이렇게 있네.
아까 그건가 보다. 알밴 거.
아, 이거.
그치, 진짜.
아까 알밴 거 있었어요. 아까 알밴 거 있었어요.
응! 응.
저희가 잡았던 것 중에 알이 있는 애가 있었어요. 그거를 딱 준하 형이 또 운 좋게. 식신은 괜히 식신이 아니에요. 먹는 운도 따라줘야 식신인가 봐요.
미쳤다.
그리고 이 살이 보통 이렇게 굽고 나서 조금 시간 지나면 부서지거든요.
맞아, 안 부서져.
너무 쫄깃쫄깃하고 애들이 탱글탱글한 게 살이 결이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우리 통영에서밖에 안 나. 볼락김치. 2주 전에 담궈갖고 삭혔어.
저는 또 이제 전라도 집안이기 때문에 삭힌 음식에 대해서 또 굉장히 좀 이렇게 열려있는.
맛이 어떻습니까?
물을 씹을 때는 굉장히 시원함이 있어서 괜찮네 싶다가도 이 생선 대가리까지 딱 씹히고 나면은 아, 이거는 함부로 접할 수 있는 음식은 아니구나. 보람이 되게 좋아하는데요?
아, 우리 보람이는 여기 통영에다 놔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가시 씹는 재미가 있는데요.
가시를 씹는 재미가 있어?
네, 가시. 그러니까 가시에서 육즙이 나와요.
맞아.
약간 톡 씹을 때 가시가 같이 나오면서 푹 나오는데 그게 너무 맛있어.
오, 잘 먹네.
맞아.
이게 밀가루의 양보다 그 시금치의 양이 더 많으니까 뭔가 기본적으로도 되게 좋고 식감도 좋고.